안녕하세요. 부자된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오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요, 에스오엑스엘과 유에스디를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어, 둘 다 반도체 지수를 추종하는 레버리지 이티에프죠. 어, 그 전에 파이팅 브라더 영님께서 이 주 전에 어, 유에스디와 SOXL 중 어떤 것이 장기적으로 좋게 보고 계실까요? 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시간이 좀 지났죠. 이 주 정도. 어, 제가 좀 요즘에 바빠가지고 이 영상을 어떻게 만들까 고민도 했고, 어, 여러 가지 이제 뭐 영상을 올리면서도 한 구석으로 어떻게 만들어 드릴까, 어떤 부분을 설명드릴까, 이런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 시간이 나서 어, 한번 지켜보시죠. 이게 두 배, 세 배 차이라고 아시는데 좀 반전이 있습니다. 끝까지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인공지능 열풍과 함께 반도체 산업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죠. 이러한 흐름에 발맞춰 반도체 관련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투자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는 투자자들 사이에 유에스디와 에스오엑스엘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두 이티에프 모두 반도체 섹터에 투자하는 레버리지 상품이지만 레버리지 배율, 어, 유에스디는 두 배고요. 에스오엑스엘은 세 배입니다. 이런 비율 차이와 추정지수도 다릅니다. 어, 추정지수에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투자 전에 꼼꼼히 비교 분석이 반드시 있으셔야 되고요. 어, 그래서 오늘은 야후 파이낸스 최신 데이터를 기반으로 유에스디와 에스오엑스엘을 심층 분석해봐서 투자자들이 어떻게 투자하면 되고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게 돕고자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우선 USD 이티에프를 한번 분석해 볼게요. 보면은 ProShares Ultra Semiconductor 무배 이티에프가 유에스디입니다. 어, 미국 반도체 대형주의 주가가 상승할 때 상승률 이 배 수익을 내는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운용사는 프로쉐어즈고요. 어, 추정지수는 다우존스 유에스 Semiconductor Index입니다. 시가총액은 약 십일 점 육억 달러 됩니다. 여기 십일 점 육억 달러 정도 되고요. 어, 수수료는 영 점 구오 퍼센트 정도 되고, 그리고 배당률은 보시면 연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
투자 전략을 간단하게 말씀드려 보자면 다우존스 유에스 세미컨, Semiconductor Index의 일일 변동폭을 두 배로 추적하는 거고요. 즉 지수가 일 퍼센트 상승하면 유에스디는 약 이 퍼센트 상승, 지수가 일 퍼센트 하락하면 유에스디는 약 이 퍼센트 하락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특징을 보면 주, 비교적 이제 높은 변동성을 가지고 있고요. 단기적인 반도체 시장의 강세에 적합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어서 SOXL 한번 볼게요. 어, 디렉시온 미국 반도체 세 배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아이씨 Semiconductor Index의 일일 수익률을 세 배로 추정하는 레버리지 이티에프입니다. 운용사는 디렉시온이고요. 추종지수는 아이씨 반도체 지수를 추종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가총액은 약 구십일 점 삼억 달러 정도 되는 이티에프고요. 그리고 투자 지표 좀 보면 수수료는 영 점 칠육 퍼센트, 그리고 배당 수익률은 연 일 점 일삼 퍼센트 정도 되는 이티에프고, 투자 전략을 보면 아이씨 Semiconductor Index의 일일 변동폭을 세 배로 추적, 추적을 하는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죠. 유에스디보다 더 높은 레버리지를 사용함으로 변동성이 훨씬 크다라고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될 것 같고, 주요 특징 보면 매우 높은 변동성을 가지고 있고 초단기적인 반도체 시장 초강세에 적합하다라고 그렇게 정리해봤습니다. 그러면 유에스디와 SOXL 비교 분석을 간단하게 이렇게 표로 정리해봤습니다. 위에서 설명한 거로는 아마 머릿속에 정리가 안 되실 텐데요. 어, 보시죠. 우선 추정지수 보면 다릅니다. USD, 다우존스 Semiconductor Index, SOXL, 아이씨 Semiconductor Index를 추정한다. 레버리지 비율 다르죠. 유에스디는 두 배, 에스오엑스엘은 세 배. 변동성은 유에스디는 높은 편인 반면에 에스오엑스엘은 매우 높습니다. 시가총액에서도 차이가 있죠. 어, 유에스디는 약 십일 점 육억 달러, 에스오엑스엘은 약 구십일 점 삼억 달러로 거의 여덟 배에서 아홉 배 정도 되죠. 수수료는 유에스디가 좀 비쌉니다. 영 점 구오 퍼센트, 에스오엑스엘은 영 점 칠육 퍼센트. 배당률은 유에스디가 연 영 점 일 퍼센트고요. 에스오엑스엘이 연 일 점 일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배당률은 에스오엑스엘이 더 좋고요. 수수료도 더 싸고요. 이런 장점이 있죠. 그리고 주요 투자 대상, 뭐 엔비디아, 브로드컴, 에이엠디, 뭐 에스오엑스엘도 엔비디아, 에이엠디, 브로드컴, 뭐 이런, 어, 반도체 관련 기업들에 투자하고 있고요.
적합한 투자 성향 보면 유에스디는 단기 강세의 베팅, 중간 정도의 위험을 감수하시면 될 것 같고, SOXL 같은 경우는 초단기 초강세 베팅, 높은 위험을 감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성 종목을 좀 보면요. USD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유에스디는 엔비디아와 브로드컴 비중이 대다수입니다. 대다수인 반면에 에스오엑스엘은 브로드컴이 가장 많고요. 하지만 골고루 분산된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USD 보시면 지금 엔비디아 어, 상위 여섯 개 종목인데요. 엔비디아가 무려 삼십육 점 육오 퍼센트, 거의 엔비디아의 좌지우지되는 그런 유에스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브로드컴도 십이 점 공오 퍼센트나 됩니다. 그 외에 뭐 에이엠디라든가 퀄컴이라든가는 거의 비중이 어, 엔비디아나 브로드컴에 비교해서는 뭐 잽이 안 되죠. 어, SOXL 보면요. 어, 브로드컴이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팔 점 이칠 퍼센트, 엔비디아는 오 점 육육 퍼센트. 근데 쭉 보면 에이엠디라든가 퀄컴이라든가 별 그렇게 비중이 차이가 나지 않죠. 골고루 분산돼 있다 라는 느낌이 확 오시죠. 그래서 이 부분도 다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두 배, 세 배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다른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변동성도 거의 뭐 달라 보이고요. 구성 종목은 얼추 비슷하나 비중이 이렇게 차이가 있으니 뭐 다르게 놀겠죠. 그래서 오일 차트를 그래도 비교해 보니까 어 지금 반도체 지수가 많이 하락을 했죠. 그래서 유에스디가 마이너스 육 점 구 퍼센트, 에스오엑스엘은 마이너스 구 점 팔 퍼센트로 USD 승리입니다. 한 달 차트 볼까요? 역시 유에스디가 승리죠. 유에스디가 마이너스 영 점 육오 퍼센트 하락했고 에스오엑스엘은 마이너스 육 점 삼팔 퍼센트나 하락을 했습니다. 일 년 차트를 볼까요? 일 년 차트 보면 어? 뭐지? 유에스디가 무려 백이 점 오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수익인 거죠. 하지만 에스오엑스엘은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십일 점 삼사 퍼센트. 어? 왜 이런 차이가 있지? 이런 차이에 있는 게 엔비디아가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브로드컴도 엄청나게 올랐죠, 지금. 그런 상황에서 지금 유에스디가 그 비중이 높다 보니까 이렇게 어, 뭐 수익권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나서 보면 이런 차이가 있죠. 오 년 차트를 보겠습니다. 오 년 차트 보면 어, USD 천십 점 공일 퍼센트 엄청나죠? 반면에 SOXL 여기 빠졌네요. 에스오엑스엘은 이백삼십육 점 육사 퍼센트입니다.
어, 이것만 딱 봤을 때도 유에스디가 뭐야? 에스오엑스엘보다 더 수익이 높은데? 그런데 이때는 또 달라지죠. 그래서 이때만 보면은 유에스디가 더 좋은 이티에프라고 생각이 되는데 딱 이, 이 구간만 잘라서 보면요. 하지만 이 구간만 또 잘라서 보면 에스오엑스엘이 더 수익률이 높은데? 이렇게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단면만 보시면 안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올 차트로 보면 USD 엄청나죠? 칠천팔백삼십일 점 칠 퍼센트, 에스오엑스엘은 삼천삼백사십오 점 이구 퍼센트. 어, 뭐야? 유에스디가 더 높네. 유에스디가 또 이 구간만 보면 엄청나게 높습니다. 어, 이 밴드 왜 이렇게 높아? 엔비디아가 엄청나게 올라왔죠. 비중도 엄청나게 크고요. 그런데 이 시점 보면 어떨까요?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대세 상승 이천이십일 년까지 딱 잘라볼게요. 잘라보면 유에스디는 이천육십일 점 오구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에스오엑스엘은 무려 팔천육백사십이 퍼센트나 되는 엄청난 수익률을 가져다주는 이티에프로 딱 보입니다. 이 구간만 보면 또 에스오엑스엘이 최고인데 이런 생각을 또 가지실 수 있죠. 이런 반전이 있습니다. 요약해보자면요. 무조건 유에스디와 SOXL 이티에프는 수익률을 두 배, 세 배 수익률로 확대해주는 상품이 아닙니다. 투자자는 유에스디와 에스오엑스엘을 판단하실 때 보유 종목, 추종 지수를 잘 검토한 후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에스오엑스엘이 엄청나게 하락한 상황에서 오 일에서 올 차트를 봤을 때 유에스디가 에스오엑스엘보다 수익률이 좋은데 라고 판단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단편적으로 판단하시기보다는 마지막 반전이 있듯이 대세 상승기에는 에스오엑스엘이 유에스디에 비해서 엄청난 수익률을 얻을 수 있다라는 사실 또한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매직말을 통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약하자면요. 과거 실적은 미래 결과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유에스디와 에스오엑스엘의 변동성과 수익률 패턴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 레버리지라도 단기적인 수익 추구보다는 장기적인 목표가 있으시면 설정하시고 그에 맞는 투자 전략을 수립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에스디나 SOXL 같은 레버리지를 투자하실 때요. 투자자는 자신의 투자 성향, 위험 감수 능력, 투자 기간 등을 신중하게 고려하셔야 되고요. 시장 상황에 대한 지속적인 관찰 그리고 분석을 통해서 투자 전략을 유연하게 조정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조건 몰빵 투자, 무지성 장기 투자 하시면 안 되겠죠. 반도체 시장에 대한 공부와 확신이 있을 때 앞으로 대세 상승기가 올 거예요. 이거 중요합니다. 이 확신. 이런 믿음을 가지시면 에스오엑스엘에 투자하시면 됩니다. 아니야, 반도체 시장은 앞으로 횡보하거나 우하향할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USD, SOXL 일 배인 에스오엑스까지 절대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투자하시면 안 되고요. 물론 해당 내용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그래서 저는 유튜브 수익이 나올 때마다 일일비하지 않고 사 차 산업혁명과 에이아이 시대 초이빈 시기에 앞으로 올 반도체의 대세 상승기를 믿으며 폭락하더라도 사 모아갈 예정입니다. 물론 제 생각과 다르게 에스오엑스엘이 폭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나름대로의 공부를 통해서 확신이 있기 때문에 행동하고 있고요. 폭락이 온다면 오! 엄청난 기회인데 하면서 어, 모아갈 것 같습니다. 단 제 가용자산 안에서 십 퍼센트만 딱 띄어가지고 분할 매수로 철저히 비중 관리하면서 투자할 거고요. 그래야 만약에 SOXL 제 판단이 미스가 나서 엄청난 폭락이 왔을 때 구십 퍼센트의 가용자산으로 위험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철저한 비중 관리 필요하고요. 분할 매수 필요하고요. 분할 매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대세 상승기가 올 거야 라는 확신 필요합니다. 이런 게 갖춰졌을 때만 에스오엑스엘에 투자할 수 있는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레버리지 투자하실 때요. 무지성 몰빵 투자 절대 금물입니다. 몰빵 투자하시고 어 아무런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 나는 장기 투자할 거야 이렇게 하면 진짜 필패합니다. 필패. 자신의 확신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어떤 시련이 오더라도 그것을 물리칠 수 있는 자신만의 확고한 신념이 있을 때 어, 어, 에스오엑스엘은 그리고 유에스디는 쳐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는 항상 자신만의 공부를 통해서 확신이 있을 때 돌다리도 탕탕탕 두들겨 보며 건너듯이 신중하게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도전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